오늘은 혹시 모를 갑작스런 위기에 대비하는 이야기. 갑자기 소득이 줄고 월세가 밀리거나 병원비가 급해졌다면 이럴 때 바로 도움이 되는 제도가 있다는 것 아시나요? 오늘은 실제로 당일도 가능한지와 신청 요령을 알려드려요. 헷갈리지 않게 차근차근 준비부터 현장 팁까지 짚어봐요. 먼저 이런 상황 겪어보신 분 많죠? 갑자기 직장을 잃고 다음 달 카드값과 월세가 코앞인데 통장 잔액은 바닥, 몸이 아파서 수술이 급한데 비용이 걱정될 때, 집에 화재가 나서 살 곳이 애매하고 전기까지 끊길 때, 그럴 때 쓸 수 있는 긴급복지 지원이 바로 안전망이에요. 어려운 말 같아도 핵심은 간단해요. 갑작스런 위기와 소득과 재산이 일정 기준 이하면 선지원 후조사 원칙, 즉 급한 상황이면 먼저 돕고 나중에 확인한다는 뜻이에요. 그럼 누구에게 가능한지부터 정리해 볼게요. 갑작스런 위기. 이게 가장 중요해요. 예를 들어보면 가구의 주 소득자가 실직을 했거나 휴업 폐업을 했거나 사망가출구금 같은 사유로 소득이 끊겼거나 본인 또는 가족이 큰 병이나 부상으로 일상 유지가 어렵거나 화재나 범죄 피해, 가정폭력, 학대 등 생활이 흔들렸거나 전기나 가스가 끊길 위기에 놓였거나 강제 퇴거가 임박하거나 이런 경우에 위기 사유가 될 가능성이 커요. 여기에 더해 가구 소득과 재산도 함께 살펴봐요. 쉽게 말해 중위소득 기준이 일정 비율 이하고 지역별 재산 한도와 금융재산 한도를 넘지 않으면 돼요. 숫자는 바뀌니 가까운 주민센터나 보건복지 상담으로 구체 금액을 꼭 확인해두면 가장 안전해요. 이제 무엇을 얼마나 받는지 큰 틀로 볼게요. 살림살이 비용, 즉 생계비는 월 단위로 지원돼요. 가구 인원에 따라 정해진 상한 금액이 정리되어 있어요. 의료비는 병원에서 발생한 비용 중 본인 부담을 도와요. 사유와 상황에 따라 정해진 범위 안에서 한 번 혹은 추가, 집세가 급하면 주거비로 월세나 보증금 일부를, 전기가스가 끊길 위기라면 체납분을 한도 안에서 지원, 아이들이 있다면 교육비 지원 항목도 확인하셔야 해요.
연료비 해산 장제, 사회복지시설 이용 등 부가 항목도 있어요. 기간은 보통, 생계비는 몇 달, 의료는 일시 지원. 모든 항목이 상황과 조사에 따라 달라질 수 있어요. 기본 원칙은 지금 급한 부분을 먼저 막는 것. 그렇다면 당일은 정말 가능한가요? 핵심만 잡아볼게요. 선지원 후조사 원칙이 있으니 가능한 경우가 있어요. 특히 단전 단수, 강제퇴거 임박, 퇴원 지연 같은 즉시성이 큰 위기면 그날 혹은 아주 짧은 시일 내에 지자체가 판단해 바로 집행하는 사례가 나옵니다. 하지만 모든 신청이 바로 되는 것은 아니에요. 위기의 긴급도, 서류 준비 상황, 현장 확인 일정, 담당자의 판단과 지자체 예산 여건에 따라 달라져요. 그래서 오늘은 당일 또는 신속 집행 가능성을 크게 높여주는 실전 준비 순서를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째, 전화 한 통. 여기서 시작해요. 국번 없는 일이구 보건복지 상담으로 먼저 사정을 말하고 신속 신청을 요청, 주소지 주민센터 복지팀으로 바로 연결을 부탁하세요. 전화에서는 크게 세 줄로 정리해 말하는 요령이 좋아요. 지금 처한 위기, 왜 오늘 급한지, 어떤 지원이 필요한지. 예를 들면 이래요. 어제 해고 통보를 받아 이번 달 월세가 비고 내일 단전 예고를 받아 전기요금이 급해서 생계와 전기 지원 요청. 또는 이런 식으로 가족이 수술 대기라 병원비 중 본인 부담, 오늘 내 결제가 없으면 퇴원이 지연되어 의료비 긴급 요청. 짧고 분명하게 핵심을 말하면 판단이 빨라져요. 둘째, 서류 준비. 핵심 서류만 바로 챙깁니다. 신분증과 통장사본, 주소 확인 서류와 연락 가능한 번호, 위기사유 증빙, 해고 통지나 휴업 문자, 폐업사실증명서, 병원 진단서 소견서, 응급수술 예정 확인, 입퇴원 확인서, 화재 사실 확인서, 가정폭력 신고서, 피해 사실 확인, 공과금 체납고지, 단전 단수 예고서, 강제퇴거 통지서, 소득과 재산은 급여명세서 원천징수, 사업소득 내역, 임대차 계약서, 월세 이체 내역, 주택 보유 내역, 은행 거래 내역과 예적금 잔액 조회, 차량 등록 사항. 지금 당장 없으면 사진이나 스캔본도 임시로 제출 가능. 원본은 추후에 보완 제출하면 조사 때 반영돼요. 셋째, 접수 통로. 세 가지가 있어요. 각각 장단이 달라요. 가까운 주민센터. 직접 방문 접수는 바로 대면 설명. 서류를 즉시 확인해 빠진 것을 바로 보완할 수 있어요. 전화 접수는 보건복지 상담으로 상담 후 연결. 긴급도가 높을수록 먼저 전화하고 이어서 방문하세요. 온라인 접수는 복지로 사이트에서 가능한 지자체도 있어요. 아이디가 있다면 문서 업로드로 빠르게 신청 가능. 다만 아주 급한 날 현장 확인과 대면이 더 빠를 때가 있어요. 그래서 초긴급이면 전화로 상황 알리고 바로 방문을 권해요. 넷째, 설명 요령. 이 부분이 속도를 결정짓는 경우가 많아요. 세 문장 원칙으로 정리해서 말해요. 문서에도 그대로. 첫째, 위기 사유. 둘째, 오늘 급한 이유. 셋째, 필요한 항목. 예시를 들어볼게요. 어제 폐업 신고했고 수입이 제로가 되었고 이번 주 월세가 밀려 내일 퇴거 예고가 있어. 주거비와 생계비 요청. 또 다른 예시는 아버지 수술이 급해. 오늘 결제가 필요한데 통장 잔액이 부족해. 의료비 긴급 지원을 요청합니다. 이렇게 담당자에게는 현장 확인 일정과 집행 가능 시점을 가능하면 오늘로 조정 가능한지 정중히 여쭤보세요. 필요시 관련 부서와 유관기관 연락 협조를 함께 부탁드리면 좋아요. 다섯째, 현장 확인. 이 절차를 잘 넘기면 속도가 붙습니다. 담당자가 집이나 병원 사업장 등 현장을 볼 수 있어요. 이때의 포인트는 적극적 협조와 사실 중심 설명, 문서와 말의 내용이 일치해야 하고 추가 자료는 즉시 연락이 잘 되도록 핸드폰 벨소리를 켜두시고 대기, 문이 닫힌 시간은 미리 알려서 일정을 맞춰주세요. 혼자 어렵다면 이웃 통장 반장, 복지 플래너와 동행, 거짓이나 과장은 나중에 불이익이 커서 절대 금물이에요. 여섯째, 지급 방식. 어떻게 들어오나 미리 알아두세요. 생계나 주거 등은 지자체 상황에 따라 계좌나 바우처 카드, 전기나 가스 체납은 기관으로 직접 납부 처리되는 경우가 많아요. 의료비는 병원에 직접 지급하거나 본인 부담 환급 방식, 지급 시점은 결정 통보 직후 진행되는 편이에요. 오늘 집행을 위해 필요한 계좌와 신분 확인 절차, 연락되면 즉시 응답, 필요 서명은 바로 완료해주세요. 일곱째, 이후 관리. 여기가 은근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지원은 말 그대로 긴급을 막는 장치라 기간과 횟수의 한도, 동일한 사유로의 반복 신청은 제한, 다른 사유는 가능. 생계비를 받는 동안 기초생활수급으로 전환되면 겹치지 않게 의료비는 한도 안에서 추가 승인이 가능한 경우가 있으니 담당자와 상의해 치료 계획을 미리 공유하세요. 상황이 바뀌면 변경 신고를 하고 필요 서류를 보완, 혹시 부지급이나 삭감 결정이 나오면 이의 신청도 가능. 기한이 있으니 결정문을 확인하고 절차를 따르세요. 지금부터는 실전 시나리오로 한번 따라가 볼게요. 아침에 전기 끊김 예고 문자를 받고 가슴이 철렁했어요. 나는 바로 전화로 상담에 연결해 상황을 설명했죠. 월세도 밀려있고 어제 권고사직을 통보받은 상태. 체납 고지서 사진과 해고 통지 파일을 바로 전송했고 오후에 주민센터로 바로 방문해 접수를 완료했어요. 담당자께서는 단전 위기라며 현장 확인을 잡고 전기 체납부터 우선 납부하는 방법을 안내했죠. 나는 통장 사본과 임대차 계약서, 신분증을 제출. 저녁 무렵 지자체가 공과금 일부를 기관에 대납했고 다음날 오전에 생계비가 계좌로 입금되었어요. 이렇게 핵심은 오늘 급한 사유를 명확히 알리고 증빙을 신속히 제출하며 현장 확인을 적극 협조하는 것. 여기서 많이 묻는 질문들을 모아 짧게 답해 볼게요. 기초생활수급자도 가능한가요? 라면 항목에 따라 달라요. 같은 달 같은 항목에 중복은 어렵지만 다른 항목은 가능해요. 차량이 있으면 무조건 탈락인가요? 차종과 가액을 봐요. 장애인 이동수단 등 예외도 있으니 담당자와 상의하세요. 무소득인데 통장에 예금이 있으면 가능한가요? 금융재산 한도를 넘지 않아야 하고 긴급도에 따라 달라요. 주소가 불안정해도 가능한가요? 라면 임시거소 확인으로 노숙인 지원과 연계해 현장 확인을 거쳐 진행되기도 해요. 온라인으로만 가능한가요? 라면 대면과 전화가 초긴급 상황에서는 오히려 빠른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당일 성공을 가르는 체크리스트 정리해 드릴게요. 오늘 급한 사유 세 문장으로 정리. 문서에도 동일하게 위기 증빙 사진과 원본 파일을 폴더로 한 번에 준비. 신분증 통장 사본, 임대차 계약과 체납 고지서, 병원 진단서나 수술 예정 확인은 최우선 첨부. 담당자 전화에 바로 받을 수 있게 연락대기, 현장 확인 요청 시 바로 협조 가능. 시간대를 제한, 지급 방식 묻기, 계좌냐 대납이냐, 카드냐 확인, 결정 통보 기한과 추가 서류 목록을 메모해 두세요. 혹시 서류가 부족한가요? 라면 이렇게 해보세요. 사진 스캔이 먼저, 가능하면 임시로 접수하고 원본은 날짜를 잡아 추가 제출하겠다고 약속하세요. 확인이 필요한 기관 서류는 팩스나 전자문서로 담당자와 바로 연결을 요청해 동시 진행해요. 회사에서 서류를 늦게 준다면 권고사직 문자, 근로계약서 캡처, 사내 공지 메일 등 입증 가능한 자료 최대한 모아 임시로 제출하고 보완 일자를 확정. 지방자치단체마다 추가 제도가 있어요. 이것도 중요해요. 서울형 긴급복지나 지역형 긴급복지 연계가 가능한데요. 국가 긴급복지로 막지 못한 빈틈을 메우는 방식이에요. 예를 들어 생계비나 주거비 상한이 조금 다를 수 있어요. 지역 콜센터나 주민센터에 꼭 함께 문의하세요. 한 곳에서 표를 만들어 비교하면 더 명확해져요. 복지제도는 숫자와 규정이 해마다 바뀌어요. 그래서 오늘이 핵심 원칙을 다시 담아둘게요. 첫째, 급한 사유를 짧고 명확하게 세 문장으로. 둘째, 증빙 서류는 핵심부터 사진으로 즉시 제출. 셋째, 선지원 요청, 현장 확인 협조, 연락 대기 유지. 넷째, 지급 방식과 추가 서류 일정, 결정 통보 메모. 다섯째, 지역 제도와 민간 지원도 함께 연결해서 보완. 잠시 숨 고르고 마지막으로 마음을 건네드릴게요. 도움을 청하는 일. 처음에는 낯설고 부끄러울 수 있어요. 하지만 제도는 위기에서 다시 일어설 발판이에요. 누구나 흔들릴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한 걸음만 떼면 다음 걸음은 훨씬 쉬워져요. 오늘 들은 순서대로 전화하고 준비하고 설명해 보세요. 급한 불부터 끄고 다음 삶을 정리하는 힘이 되어 드릴게요. 당신의 오늘이 조금은 가벼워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필요하신 분을 곁에서 돕고 싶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가까운 분의 상황을 세 문장으로 같이 정리해드리고 서류를 함께 모아 주민센터 동행하여 현장에 설명해요. 그리고 결정이 날 때 연락 창구가 되어서 빠르게 이어주세요. 당신의 손길 하나가 위기를 건너는 큰 다리가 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걱정이 앞선다면 바로 움직여요. 전화로 사정을 말해 신속 심사를 먼저 요청하시고 준비한 서류 사진을 즉시 보내고 현장 확인을 협조. 오늘 해야 할 일 딱 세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 전화 한 통으로 상황 알리기와 선지원 요청하기, 핵심 서류 사진을 즉시 전송하기와 방문 일정 잡기, 연락 대기와 현장 협조로 지급 절차 잇기. 이 세 가지만 해도 당일 혹은 신속 집행 가능성이 커져요. 혼자가 아니라는 감각을 가지며 천천히 숨 쉬세요. 지금의 위기는 곧 지나가고 다시 일어설 거예요. 마지막으로 다시 두 줄 요약을 남겨둘게요. 갑작스런 위기는 선지원 후조사로 막을 수 있어요. 핵심 서류와 설명, 현장 협조만 있으면 오늘도 가능합니다.